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달래맘입니다. 날씨가 좋으니까 기분이가 좋습니다. 요 아이들 뒤끝에 있는 에오니엄들인데요. 아, 시월 들어서 진짜로. 아, 날씨 진짜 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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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 비가 온다, 비가 온다, 비가 온다. 하루도 안 오는 날이 없었죠. 진짜 징그럽게 왔는데 오늘 이렇게 날씨가 좋네요. 아, 여기에 여기에 뭘로 검을 내놨는데 예쁘게 색깔이 들었네요. 여기 나나호꼬미리하고 어, 띠아모 뭘로 뭘로 이어 갖다 놨는데 드세 팔아주세요. <laughs> 우리 집같이 몰로가 이런 집은 조선천지에 없을 거야. 우리 집은 몰로 캐면 안 돼요. 진짜로 안 돼. 못 살아. 진짜 못 살아. 거기는 와, 이게 매금장미가요. 매번 색깔이 바뀌네요. 새파랗게 이제 또 물이 빠져갖고 저기 하더니 또 다른 색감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. 매금장미가 매력이 여러 종류인가 봐요. 어, 리나도 진짜 예쁘죠. 리나도 진짜 얘도 예뻐요. 아유. 그러고 요거는 흑령검인데 여기 꼬집게 한 거 요거 잘 살아나고 있네요. 육두로 나와갖고 은근 걱정했던 거 잘 살고 있고요. 아침에 깜놀, 아침에 깜놀 왜 까요? 흑사금이 얘가 어, 조금 까탈스럽거든요. 요새 일주일 넘게 열흘을 넘게 비가 오다 보니까 이게 통풍이 안 됐던가 봐요. 아까 영상을 찍다가 보니까 후두두 떨어지는 거예요, 잎장이. 그래갖고 얼른 뽑았죠. 뽑아서 봤더니 이게 통풍이 안 되니까 속에 잎장 딱 한 줄기만 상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잘라내고 그러고 좀 솎아냈어요. 너무 많아서 안 되겠다 싶어서 이것도 통풍이 돼야 살지 싶어서 조금 잘라내갖고 아직 안 심고요. 그냥 쿡 꼽아놨어요. 한 이틀 있다가 심으려고요. 그리고 요거는 소곡료. 소곡료도 이제 색감이 살살 올라오고 있고요. 연하, 연하벨이요. 며칠 전에 한 이 주 좀 됐나요? 우리 집에 왔죠. 온 애고요. 메두사는 언제나 봐도 예쁜 메두사, 언제나 봐도 잘 커라. 진짜 사랑한다. 잘 커라. 그것도 다빈치 로즈. 얘도 색감이 들면 예쁜데 새파랗게 빠졌습니다. 여기에는 음, 아, 야 진짜 예쁜데 말리아. 수순의 말리아 환상적인데 우리 집은 언제 그래 되지? 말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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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잎장 요거, 요거 또 옮기면서 다쳤는가 보다.
보니까 속에 하엽도 조금씩은 봐줘야 되겠는데, 이렇게 하엽도 봐줘야 되겠고, 요거는 무지개금인데 여기 다 요 입장, 요 입장이 다 나가야 예뻐지겠죠. 아직 무지개금 금 색깔은 많이 빠졌는데 요, 요 입장이 나가야 여름에 요 탄 입장인지 탔는지 병이었는지 모르지만 여기 나가야 돼. 나가야 예쁘지. 수화금은 색감이 살살 들어옵니다. 살살 들어오고요. 요거는 버건디 킹인가? 이거는 온지 며칠 안 되는데 색감이 꽤 예쁘네요. 꽤 예뻐. 꽤 예뻐요. 이렇게 버건디 킹. 얘도 어, 여인의 향기도 색감이 사부작 사부작 올라옵니다. 햇살을 보니까. 그리고 여기 붉은 악마는 나 붉은 악마가 아니고 새파란 악마. 악마는 전혀 안 같고요. 새파랗고요. 여기 황금비치가 이제 부시, 뿌리가 났나 봐요. 이렇게 보면 얼굴이 좀 빛을 내면서 어, 조금 색감이 올라오는 거, 색이 아니고 입장이 건강해진 모습을 보이는 거 보니까 이제 실뿌리가 났나 봐요. 뿌리 없는 게 여름에 왔거든요. 그러고 요것도 함께 온 나의 연꽃이고요. 요거는 여인의 향기인가 배반의 장미, 배반의 장미고요. 아, 요 오천 원 주고 산 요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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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흑사금 요거는 얼마나 여름에도 잘 크든지 진짜 짱짱한 청담 다육에서 요 오천 원 주고 사갖고 요거 이렇게 진짜로 잘 크네요. 요거는 달빛금. 달빛금 이 색감은 진짜 예쁜데요. 제가 여름내 선반 속에다 넣어놨더니 애가 쪼그라들었어요. 이제 분갈이 해가 놔뒀는데 물 반응을 하는 것 같으니까 올라오겠죠, 뭐 그죠. 이거는 어, 환영도 이제 색감이 사부작 사부작 이렇게 올라오겠네요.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렇게 있는데 그래도 있잖아요. 연임 뭐 보면 어, 엊그제도 그 저기 꼬꼬림님 영상 보니까 어머야 내가 좋아하는 색감이 그러고 독특한 색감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갖고 그것이 또 있잖아요. 또 갖고 싶어 갖고 종이에 적어놨고 또 전화를 할까 말까 하다가 <clears throat> 에이 참아 참아, 있는 거나 키워, 있는 거나 키워. 요새 맨날 그러고 삽니다. 근데 그것도 안 사면 또 눈앞에 왔다 갔다 가죠. 모르죠. 아직까지 그거 이제 며칠 지나서 잊어버려야 되는데 또 올라오면 모르겠죠. 이제 또, 또 저기 할란가. 맨날 그러고 삽니다. 이것만 해도 겨울 걱정을 해야 되는데 집으로 다 들어가려면 어저껜가 그저께 아저씨가 이 겨울에 다 어쩔래 이라던데 뭐 작년에도 들어갔는데 올해도 들어갈, 테, 들어갈 테지 이랬는데 글쎄요, 모르겠어요 진짜. 근데 물이 빠지니까 물 빠진 거는 보면 솔직히 별로 안 이뻐요. 안 이쁜데 물이 딱 들어가면 요렇게 늘 요렇게 있는 것들이 예뻐요. 색감이 늘 조금씩 있는 거 있어. 완전히 이렇게 빠지는 것보다 조금씩 색깔이 있으면서 빠지는 게 예쁘네요. 얘도 여름에도 예뻤고요. 얘도 여름에도 예뻤고, 얘는 뭐 항시 항시 예쁜 메두사고요. 이렇게 했는데 아 진짜 이렇게 음, 에오니엄만 보면 자꾸 손이 가는지. 아. 당신을 바라보면은 미안하고 또 미안해. 사랑이란 사랑이란 죽어도 쓰지 못할 이야기. 한 번도 안 불러본 박수진의 당신 이야기가 너무 좋아서 흉내를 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